점치는 방법 중에 주역에서 얘기하는 점은 우리가 흔히 본서법이랍니다. 본서법. 본서법이랍니다. 이 말은 이제 서죽이라는 게 서죽. 대나무, 요 대나무죠. 대나무 50개 가지고 이제 점을 칩니다. 이 50개는 이 우주에 있는 수를 100으로 본다고 하면, 이 우주에 있는 색을 100으로 본다고 그러면 이 100의 이제 반이죠. 이걸 가지고 점을 칩니다. 이 방법이 우리가 본서법이라서 있고, 이거를 또 중서법 하는 게 있죠. 중서법. 이게 너무 복잡다. 이게 18번 하거든요. 결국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잘 안 배운 사람은 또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또 그 다음에 이제 중서법, 중간서법 이 말입니다. 중간서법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약서법 하는 게 있습니다. 약서법. 예. 요건 6번 하고요. 요건 18번 하죠. 18번 합니다. 요건 6번 하고, 요건 3번 합니다. 보통 제가 이제 강의 시간에 이제 위에 8, 위에 8, 밑에 8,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하나, 요건 이제 3개죠. 그러면 8이 뭡니까? 8곤지, 8곤지. 그 다음에 뭡니까? 요 1이니까 요렇게 하는 게, 요게 이제 약서법. 이제 중서법. 지금 여러분들 나중에 질문을 하시면 됩니다. 중서법 공부를 하시든지 본서법 하는 게 있습니다. 어느 것이 중요하다 하는 건 없습니다. 이거는 법식이니까. 법식. 그죠? 법식이니까 이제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주요 교재에서는, 교과서에서는 요렇게 본서법만 소개하고 있죠. 18번 한다. 만물을 가지고 알아내는 방법, 요렇게 있습니다. 만물을 알아내는 방법. 주위에서 이제 하는 역서법이 있고, 그 다음에 유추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유추로.
또개걸유모죠. 예, 또개걸유모. 모는 이렇게 하나짜리가 이렇게 나오죠. 모가. 그럼 이 모가 나오면 1이 1. 그죠? 개가 나오면 이렇게 요 이제 음입니다. 개가 나오면 2. 그죠? 이렇게 거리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거리. 그죠? 3. 그 다음 유치 나올 수 있겠죠. 이제 음입니다. 디베진 겁니다. 예, 이래서 4. 이걸 가지고 유점을 치는데, 예, 이건 대체로 보면 송나라의 유명한 소강절 선생이 만든 거로 되어 있습니다. 소강절 선생이 얼마나 유명한 어른이라고 그러면 매화역수라는 책을 짓죠. 매화역수. 이 왜 이런 말이 붙였냐고 그러면 어느 날 마루에 앉아있는데 매화꽃이 탁 떨어지더랍니다. 그래서 아, 오늘은 둘째 딸내미가 넘어져서 발을 접치겠구나. 그래 놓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 시간이 되니까 아이고 딸내미가 마당에 쫓아가다가 발을 접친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만큼 상을 보고 이치를 잡아내는 능력이 뛰어나서 소강절 선생인데, 이 양반도 하는 말이 세상에 알려진 말로 야, 네 강절이 찜에 묵었나? 어떻게 그래 많이 안 오? 이런다는 소리 날 정도로 이 소강절 선생이 유점을 만들었는데, 이 유점을 제일 이용 많이 한 우리나라 사람으로는 이순신 장군이 되겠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여러분 알다시피 수군 통제사로서 소위 이 임진왜란 때 남해 바다에서 외적을 상대로 해서 전쟁을 치렀는데, 그때 때마다 유점을 친 거로 난중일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난중일 얘기할 때 언급하겠습니다만은, 훗날 정조대왕이 이순신에 대한 그 전을, 그러니까 그 사람에 대한 기록, 책을 하나 서라 할 때 이게 점이 너무 많이 나오거든. 그래서 그게 혹시 충무공한테 혹시 그게 점수가 훗날 깎일 수도 있다 싶어서 그런 부분을 많이 좀 빼라 이랬는데 17가지가 지금은 등재되어 있는 거로 보여집니다. 연구가들은 이순신과 유점을 연구하는 연구가들은 전쟁 날 때마다 점을 쳤기 때문에 상당히 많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부분이 많이 기록이 찾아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유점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엔 여러분이 잘 아는 서양에서 나온 이제 주사위점이죠. 주사위점. 주사위점. 자, 이거는 방법을 찾아내는 도구니까 주사위를 던져서 1이 나왔다. 그럼 1로 쓴다는 거죠. 그죠? 2가 나왔다. 예, 2를 쓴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방법을 가지고 점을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윷도 없고 주역 대나무 이런 것도 하는 것도 모르고 주사위도 모른다. 그럼 어쩐답니까? 아이 지내가는 초동이, 산길하는 초동이 지신 들고 자, 이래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가장 볼 때는 이상적인 점이겠죠. 그 다음에 주역을 몰래도 점을 치고 있는 사람들이 대체로 많이 하는 일이 동전점입니다. 동전점. 그거를 척전점이다 이랍니다. 척전점. 동전을 던진 점이다 이랍니다. 유춘 척 던졌다. 사지요. 척사. 척사점. 유사점 되게 유철 던졌다. 여러분 척자가 이 나라 정시 있죠. 정몽주 선생 할 때 이 정시가 있습니다. 이 정자 앞에다가 제방변 붙이면 던질 척자입니다. 저 가면 척판암 하는 데 있죠. 척판암. 척판암. 예. 당나라에서 스님들이 선방에 앉아가 참선을 턱 하고 있는데 웬 빤때기가 와가 참선하는 방에 빙빙 돌더라 이겁니다. 어느 스님이 보고 저게 왜 왔을까 하고 저게 왜 날아왔을까 하고 생각다가 이게 휙 하고 밖으로 나가더라는 거예요. 100명 앉았다가 30명이 따라 나왔는데 순간에 절이 탁 무너지더라는 거 아닙니까? 무너지자 빤때기가 하늘에 딱 떨어졌는데 해동원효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원효 대사를 찾아와서 지은 절 이름이 그 당시에 척판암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 암자가 보이기도 합니다. 하여튼 척판암입니다. 그래서 척전점 하는 게 있죠. 동전 가지고. 동전 3개를 가지고 이렇게 던집니다. 예를 들어서 뭐 100원짜리 했을 때 세종대왕이 앞에 보이면 양으로 치고, 그죠? 100이라는 숫자가, 이건 사람입니다. 사람이 보이면 양으로 치고, 백자라는 글자가 보이면 음으로 친다. 이랬을 때 여기도 예를 들어서 100이었다. 그럼 이게 음이죠? 양, 음, 양. 이렇게 표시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뭐죠? 도구죠. 도구. 도구. 도구 뭡니까? 도로 가는데 기구지요. 기구. 도구죠. 돈은 아니죠. 돈은 아닙니다. 도구입니다. 예. 이거 없으면 잇몸이라고. 그래서 이 방법을 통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있다. 그죠? 그 다음에는 이제 공부를 조금 했는 사람들이 이제 이해가기가 쉽는데, 뭐가 있냐고 하면 사람의 얼굴을 가지고, 안면, 사람의 얼굴을 가지고, 이제 점을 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거는 좀 공부가 많이 되게 돼 있죠. 이제 그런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시간 갖고 합니다. 시간. 지금 몇 시죠? 지금 12시. 그죠? 5분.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30초 이랍시다. 그럼 이렇게 나왔을 때 12시가 여기입니다. 5분 하면 여기입니다. 30초 하면 여기입니다. 이거 갖고 이제 숫자 12, 5, 30 가지고 3개가 되죠. 이게 하나, 둘, 세 개가 되죠. 이거 가지고 이제 점을 칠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 지금 얘기하는 것은 도구는 중요한 게 아니다. 그죠? 도구는 중요한 게 아니다. 옛날에 어느 선배가 도자기학과 교수인데 제가 주역하는 걸 이제 아니까 참 주역이 너무 신기하다. 겁이 난다 이라. 겁이 난다. 왜 이러니까 이 사람은 단지 동전 하나 갖고 점을 치는 기라. 동전 하나 가지고. 동전 하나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 앞에 영감이 있으면 플러스, 100이라는 그림이 있으면 마이너스 해가. 그죠? 여기 하나죠, 하나? 한 면이 영감과 100이 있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세 번을 쳤어. 세 번 치니까 전부 다 영감이 나왔어.
그죠? 그 다음 또 마지막 세 번 치니까 이게 음이 나왔어. 100, 100, 100이. 100이 음이잖아. 음이 나왔어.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정운찬 총리가 있었는데, 고흥에 있는 소위 나로 쏘는 발사장으로 간 거야. 나라 일이니까. 잘 되면 저거 점수가 올라가잖아. 그래서 이제 총리가 서울까지 가가지고 탁 대기하고 그 시간에 보는 거예요. 보기 10분 전에 이 양반이 점을 친 거야. 주역 남겨본 사람도 아니야. 책을 남겨본 사람이 요 얘기만 들은 거야. 듣고 동전을 하나를 가지고 던졌어. 던지니까 처음부터 영감, 영감, 영감 나왔다. 그죠? 그 다음 뭡니까? 그 다음 100, 100, 100 나왔다. 그리고 들고 나한테 온 거예요. 야, 이거 가지고 봤을 때 네가 점을 판단한다고 그러면 나라호가 성공을 하겠느냐, 안 하겠느냐. 이게 주역에서 천지 비다 이래 됐습니다. 천지 비다. 입으로 아니다. 이 말이에요. 성공 못한다. 아니, 5분 후에 금방 올라가는 거 보면 알잖아요. 우리가 텔레비 보고 앉아있잖아요. 피 하고 떨어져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야, 난 주역이 뭔지 모르지만은 주역이 너무 무섭다. 너무 잘 맞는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뭐냐고 그러면, 주역은, 점은 요거 알메이를 알아내는 거라고 그랬죠. 알메이가 뭡니까? 답이죠, 답. 우리가 말하면 해답. 그죠? 그 답은 맞아야 되죠. 그러면 알메이를 맞춰야 됩니다. 그 답을 맞춰야 됩니다. 알맞다. 알겠습니다. 이 알이라는 거예요. 알. 알을 찾아내는, 그 정답을, 해답을 찾아내는 게 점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알메이는 누가 아느냐? 누가 아느냐? 거의 신적인 존재가 안다. 이제, 여러분, 이제 이래 되면 이제, 얘기가 무서워집니다. 그럼 신이 뭐냐? 조금 전에 했던 얘기입니다. 돌아갑니다. 조금 전에 했습니다. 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염팡. 염팡 뭐죠?
정성을 제대로 들이면 뭐죠? 신이다. 공부를 많이 하든 운동을 많이 하든, 그죠? 솜씨가 좋든 간에 정성을 많이 들이면 뭡니까? 신의 경지에 간다. 요새는 좀 손흥민 선수가 조금 숙지막한데, 지난번까지 세계 꼴짝이었잖아. 1등 했잖아. 거의 어떻게 됩니까? 손흥민 존에 들어가면 그대로 가만 휘 찾아가요. 그죠? 그래 하려면 정성 얼마나 연습을 했겠습니까? 그죠? 그 정성을 두고 우리가 얻은 경지가 우리가 신의 경지라 그러죠. 신의 경지. 그래서 절대로 주역에서 얘기하는 점이라는 것이 어떤 도구에 있지 않고, 그죠? 정성을 얼마나 들였냐에 있으니까 그걸 잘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